자, 안녕하세요. PhotoGrahper 파블로입니다. 자, 이번에 또 하빈 씨하고 또 새로운 챌린지, 15분 챌린지를 또 한번 해볼 거예요. 이번에 좀 독특한 사진, 지금 낮이에요. 제가 깜깜한 밤을 만들어서 실루엣과 컬러를 이용한 그런 촬영을 해보려고 그래요. 눈에 보이는 거하고 똑같은 촬영도 좋지만 가끔은 눈에 보이지 않고 제가 연출해서 하는 좀 특별한 촬영도 재미있거든요. 지금 여건이 생각보다 썩 좋지는 않아요. 자, 일단 카메라 세팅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셔터 스피드를 한 800분의 1초 정도 놓으면 어둡지 않을까 싶네요. 조리개 2.8이고요. 자, 어떤 느낌이 나는지 먼저 확인을 해보고, 하나, 둘. 그렇죠. 까매졌죠.
오, 완전 깜깜해.
그리고 제가 색온도도 2800K, 2600K 정도로 새파랗게 일단 만들었어요. 랜드로버 매장에서.
어, 네네네.
예, 그런 느낌 비슷하게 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기본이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밤. 이제 조명을 하나씩 추가하면서 설정을 할 건데요. 보라색 조명 효과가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라색 조명 효과가 제대로 잘 나올런지, 저 효과가 잘 나오면 성공이고 안 나오면 안 돼요. 오케이, 하나, 둘.
아우, 촬영하는 우리도 허리가 아픈데, 그죠?
네.
많이 힘드시겠어요, 지금.
삐끗했어요.
<laughs>
Main key light 먼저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얼굴이 좀 이렇게 어둡게 나와요. 분위기는 좀 독특한데 얼굴이 약간 너무 시커멓잖아요. 그래서 얼굴을 좀 밝혀주려고 하고 있어요. 이쪽에도 살짝 비춰야 되겠다. 자, 하나를 더 써서 얼굴 쪽을 좀 밝혀줄 수 있는. 자, 얘는 조명을 C로, 그룹을 C로 하겠습니다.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다시 한번, 오케이. 자, 하나, 둘.
너무 세게 나왔습니다. 또 너무 제가 원하는 걸 좀 가려지는 걸 원하는데 너무 세게 나왔어요. 자, 우리 사진을 연구하는 건데 또 이게 몸이, 나는 이렇게 몸이 어두운 걸 원했는데 얼굴만 비치길 원했거든요. 그런데 몸 전체가 더 밝아졌어요. 얼굴만 비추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를 차로 가릴 거예요.
네.
요 틈으로만 들어가거든요. 각도가. 해봅시다. 과연 우리 작전대로 될런지. 자, 오케이. 자, 하나, 둘. 좋습니다. 오, 됐어. 이제 나오고 있어.
오, 네.
그렇지요? 나오고 있죠?
약간 다른 곳 같아요.
그 다른 느낌 같죠? 장소도 다른 장소 없고 밤 느낌 나지 않아요?
네. 약간 지하 창고 느낌.
그렇죠. 지하 창고 느낌 나고 약간 좀 색깔이 보라색 좀 나오니까 완전히 또 다른 장소 같죠? 이게 오렌지가 너무 약해서 얼굴이 좀 많이 파랗거든? 아니면 요걸 써볼까? 요 오렌지? 아니, 오렌지 한번 써보고 해보고, 아니면은 또 바꾸면 되고. 다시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오케이. 아, 너무 노래. <laughs> 너무 얼굴이 오렌지 색깔이 나왔어요. 내가 보기에는 그 CTO, full CTO를 쓰면은 딱 맞아요. 자, 우리 원하는 필터가 왔습니다.
다른 거예요?
예, 요거는 요 딱 얼굴 색깔 그대로 나올 수 있는 필터예요. 하나, 둘, 오케이. 됐어요. 이러면 자연스럽지요.
어, 그렇다.
어때요? 어때 분위기?
아까는 노란색이었는데, 확실히 피부톤이 조금,
그렇죠. 예, 자, 이거를 제가 그냥 일반 찍었을 때 비교해 드릴게요. 제가 A 모드로 한번 찍어 볼 테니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비교해 봐요. 조명 끄고. 하나, 둘. 자, 이게 일반 촬영하는 촬영 컷이에요.
어, 근데 뭔가,
이 상태도 보기는 좋은데 다 이렇게 찍혀요. 모든 카메라가. 그런데 사진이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조명과 필터를 이용해서 이 사진이 이렇게 완전히 다른 느낌 나죠. 재밌죠? 재밌는 경험이죠. 자, 이제 몇 장 더 찍고 우리 15분 챌린지 시간이 다 돼가니까 예, 마치도록 할게요. 몇 장 찍고. 자, 이제 포즈 몇 가지 취해주시고. 옳지. 하나, 둘, 오케이. 여기 고춧가루인지, 아, 이게 그게 아니고 입술이 약간 텄어요. 고춧가루 묻은 것 같았어. <laughs> 자, 좋습니다. 오케이. 자, 하나, 둘. 그렇죠. 멋지다. 멋있어. 오케이. 하나, 둘.
좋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멋있지요?
네.
네. 위치를 살짝 바꿔볼게요. 근데 또 희한하게 이쪽에서 찍잖아요. 되게 평범한 사진 나온다? 그죠? 또 평범하지요. 각도에 따라서. 예. 이쪽에서 서지면 이 빛이 전체를 가니까 평범한 빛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각도에 따라서 조금씩 위치가 달라져요. 한번 일어나 볼까요? 살짝. 옳지. 아, 좋았어요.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요. 오, 좋았어. 한 번 더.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요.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독특하죠.
네.
예, 빛이 얼굴만 싹 들어가지. 가려져서.
더 날씬해 보이는 것
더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 오케이. 하나, 둘. 그렇죠. 한 번 더. 하나, 둘. 옳지. 몇 분 됐나? 이건 좀 천장까지 이렇게 딱 넣었어요.
오, 멋있다.
마무리해야 돼요. 자, 지금까지 촬영 마쳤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조명을 사용해서 뭔가를 찍으려고 한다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 뭐 장비 설치하는 시간, 세팅하는 시간, 뭐 구도 잡는 시간 해가지고 한 시간씩 걸리거든요. 사실 저도 예전에는 그랬어요. 뭐 조명 한번 가지고 촬영하려면은 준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모델분이 진이 빠져서 <laughs> 촬영이 곤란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우리 15분 챌린지거든요. 15분 동안 세팅하고 촬영하고 또 문제 생겼는데 고쳐가면서 지금 조명 3개를 사용을 했어요. 근데 만족스러운 사진이 나오죠. 그 짧은 시간에.
네. 너무 신기하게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조명을 좀 이렇게 설치나 그 접이가 빠른 그런 좋은 장비, 휴대하기 좋은 장비를 가지고 또 이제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촬영을 한다면은 굉장히 멋있고 독특한 사진을, 남들과 다른 사진을 촬영할 수가 있거든요. 또 그 점도 조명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촬영 재밌으셨어요?
네, 너무 색다른 촬영을 해보게 돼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무튼 촬영 잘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추운데 <laughs> 오늘 모델 열심히 해주셔서 이게 싫은 표정 안 하고, 예, 좋은 포즈 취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예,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도 또 유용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PhotoGrahper 파블로였고요.
네, 저는 모델 하빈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